안녕하세요, 팬 여러분, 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부터 이제 이 길이, 이 멋진 길이 우리 정동원 길로 불리게 됩니다.
네.
하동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그리고 해외에서 오시는 분들도 정동원 길 이렇게 알고 오실 텐데 소감이 어떠세요?
일단 제가 미스터트롯 나가기 전에부터 이 길이 만들어졌었는데 여기에서 자전거도 타고 막 그랬었는데 이 길이 정동원 길이 될 거라고는 생각도 안 했었는데 이렇게 오늘 하게 돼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고 그리고 영광스럽습니다.
네. 오. 네. 음. 먼저 좌측 팬분들께 손 한번 흔들어 드릴까요? 자, 사진 찍으실 분들은 지금 찍으시고 좋습니다. 자, 이제 정면, 우리 동원군 정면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네. 자, 그리고 우측편에 자, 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자, 우리 정동원 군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같이 하자고요? 다 아세요? 둘, 하나, 둘, 시작. 내가 자주 가던 짜장면집에 아싸! 네, 어, 가사가 안 들리네요, 갑자기?
예, 감사합니다.
네.
멀리 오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서울에서 오셨고요, 그죠? 네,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그 마음을 우리 정동원 군이 가슴 깊이 새기리라 믿고요. 우리 하동군에서도 여러분들의 마음을 잊지 않고 동원이를 더욱더 응원하고 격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께 약속드린 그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정동원길 선포식을 이제 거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도 될까요? 좋습니다. 이렇게 주십시오.
원래는 이 선포문을 군수가 읽게 되는데 동원이가 읽고 마지막에만 제가 읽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이 길은 미스터트롯 국민 돌풍 아이콘으로 당당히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오 위를 차지한 하동 출신 트로트 신동 가수 정동원 집 가는 길입니다. 이에 하동군에서는 전국에서 정동원 집을 찾아오는 팬클럽과 팬카페 방문객 편의를 위하여 정동원 집 가는 주변 길인 하동 진교면 백년마을부터 금남면 하삼천 마을까지 칠 점 사 킬로미터를 명예 정동원길로 명명하고 세계 만방에 선포합니다.
이 길을 지나는 모든 사람들마다 꽃길이 되고 행복의 문이 활짝 펼쳐지는 희망의 길이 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바로 이곳에 설치된 정동원길 도로 명판이었습니다.
이 정동원 길은요, 세계 기네스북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세계 최연소 어, 길로 명명이 되고 앞으로 하동이 세계 기네스북에 오르는 계기를 냈습니다. 정동원 화이팅!
네, 자, 잠시만 그대로 계셔 주시고요. 오늘 하동군 장학재단, 하동군 관내의 꿈나무들을 응원하는 그런 아주 튼튼한 재단인데요. 정동원에게 중학교 입학 축하금 전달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성금 이백만 원, 네, 장학금이 되겠고요. 네, 꽃다발도, 자, 의장님, 의장님 잠시만 올라와 주십시오. 네, 의장님 잠시 올라오셔서, 자, 이 시, 순간을 마련해 주신 분들을 대표해서 우리 군수님과 의장님께 동원군이 감사의 마음으로 꽃다발을 전달했습니다. 마음이 참 예쁘죠? 네. 자, 이제 우리 정동원 군의 야무진 손으로 만드는 핸드 프린팅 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자, 동원이의 핸드 프린팅을 만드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인을 남길 텐데요. 이 길에 멋지게 장식을 하게 될 그런 핸드 프린팅. 자, 준비. 자, 더 세게 박수를 주시면 더 힘이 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군수님과 함께 팬분들을 향해 동원이가 방금 새긴 핸드 프린팅 그리고 사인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